안녕하세요, 알탕형입니다. 오늘 드디어 호치민에서 다낭까지 중부 여행을 떠나는 날입니다. 서부 여행을 마치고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조금 채워가면서 이번 중부 여행을 또 준비를 했고, 서부 때보다는 또 더 많은, 워낙 또 이제 올라가는 길이 또 멀기 때문에 아마 많은 도시들을 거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준비를 또 이렇게 단단히 했습니다. 짐도 이렇게 쌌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번 서부 여행에서 조금 완전구 같은 게 조금 부실한 거 아니냐 해가지고 저희 또 오토바이 동호회 형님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사이즈가 본인한테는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한 번도 안 쓴 또 헬멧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런 무선 장비, 통화라든지 아니면 근거리에서 통신할 수 있는 그런 장치도 이제 이것도 달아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이번 여행은 음악도 또 들어가면서 안전하게 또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통신은 뭐 혼자 가는 여행이라 뭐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나중에 뭐 이거 같은 제품 있으신 분들이랑 뭐 그런 기회가 된다면 아마 사용을 하게 될 것 같고, 보통은 이제 통화나 음악 듣는 용으로 쓰라고 이렇게 주셔가지고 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헬멧 새거 장만하게 됐고, 하여튼 이거 협찬해 주신 우리 또 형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잘 쓰고 안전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중부여행 첫 번째 도시는 붕따우예요. 호치민에서 제일 가까운 해변 도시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또 가시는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이쪽이 중부 쪽으로 가는 건 아니고 이제 호치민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보통 이제 루트가 도로로 가게 되면은 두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근데 또 그 오토바이 동호회 분들이 또 좋은 루트를 알려주셨어요. 일단 호치민에서 남쪽으로 건저섬으로 갈 겁니다. 건저섬으로 이동을 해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배를 타고 가면은 한 1시간 정도 오토바이 타는 걸 줄일 수 있다고 해요. 바로 붕따우로 도착하기 때문에. 하여튼 오늘은 그 루트로 한번 저희가 이동을 할 거고, 또 붕따우 하시는 분들한테, 오토바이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그 루트로 한번 이동을 해볼 겁니다. 그럼 오늘은 건저섬을 지나서 배를 타고 붕따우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중부여행 첫 영상이라 또 어떤 그림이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붕따우로 안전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붕따우로 가시지요. 안녕하세요. 어. 아따 오랜만에 힘들어.
준비 끝! 자, 출발합니다. 다낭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 타고 큰일 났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푸미흥 참 좋죠. 이제 여길 또 벗어나서 붕따우까지 안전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 정신이 하나도 없네. 트럭도 많고 오토바이도 많고. 이렇게 냐병까지 오게 되면은 항이 있어요. 건저로 넘어가는 배를 타고 건저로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왼쪽은 자동차, 오른쪽은 오토바이들. 야, 사천오백 동? 이제 건저섬입니다. 여기가 원숭이 마을에 있는 승진이랑 와서 영상을 찍었었죠. 그래서 한 오십 분 정도 들어가야 돼요, 항구까지 또. 와, 건저섬 길이 엄청 좋아졌어요. 전에 승진이랑 왔을 때보다 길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와, 여기는 그냥 새 아스팔트예요, 완전히. 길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건저도 오토바이 여행으로 많이들 당일치기로 많이 오시는데 길이 컨디션이 이 정도면은 진짜 당일치기 여행 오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와, 와, 진짜 길이 너무 시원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옆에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다 맹그로브 밭이에요. 맹그로브 숲. 여기에 이제 맹그로브 게가 사는 거죠. 청게, mud crab. 맹그로브 숲에서 청게를 잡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뭘 마시고 갈까요? 물야자를 파네요. 물야자 한 잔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뭐니 느끼요? 이게 물야자라는 거예요. 물야자. 안에 까보면은 젤리 같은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절 쪼개면은 그 안에 젤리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빨리도 나오네. 물야자 젤리입니다. 이렇게. 음. 물야자에다가 설탕을 좀 이렇게 넣어서 달달한 맛.
아, 시원하네. 아우님. 야, 가만. 슬슬 갑시다. 선글라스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건저 섬에도 이렇게 지어놓은 빌라들이 많네요. 별장처럼 지어놓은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기하네. 이제 항구에 다 온 것 같아요. 와, 씨. 배 떠난다, 씨. 아, 야, 야.
Hai giờ mới đi nha.
하이자. 한 시 배를 놓쳐서 두 시 배를 타야 돼요. Bao nhiêu?
Một trăm hai mươi ngàn.
오 점 하이.
Có hai mươi không?
어? 아, 간만에 차로 한 시 배를 놓쳤어. 아,
One motorbike.
응. 와, 진짜 오 분만 일찍 왔어도, 씨, 저거 타고 가는데. 한 시간 뭐 기다렸다 가죠 뭐. 이렇게 보면 사람은 칠만 동이고 오토바이 오만 동, 십이만 동 냈고요. 차도 실을 수 있나 봐요. 차는 삼십오만 동부터 시작이고 트럭 팔 톤 이상은 백만 동. 뭐 이렇답니다. 오 분만 일찍 왔어도 타는 건데. 아, 배가 들어왔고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차를 하고 저쪽 붕따우 쪽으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갑판 위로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차도 실는 것 같아요. 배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진짜 트럭도 실을 만한 그런 규모의 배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붕따우 오시는 분들 건저섬에도 이렇게 배를 타고 붕따우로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시간도 좀 절약할 수 있고, 도로 쪽으로 가도 배를 한번 타야 돼요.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지름길이 배를 타고 한번 건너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줄이고 한 시간 반 정도만 타면 된다는 거. 배로 이동하면 바로 붕따우에 도착하기 때문에 하여튼 괜찮네요. 나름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저는 배 시간을 놓쳤지만 한 시간 정도 지체는 됐지만 그래도 이렇게 배로 이동하는 것도 괜찮은 듯 합니다. 슬슬 출발합니다. 붕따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리기만 하면 돼요.
붕따우. 아우, 젓갈 냄새. 바다 내음이 가득합니다. 아주 동네가. 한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붕따우 온 지가. 멋진 해변. 뭐 물론 물은 맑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호치민에서 제일 가까운 해변 도시고. 와, 저쪽 해변도로도 괜찮네. 다 대부분 연인들이야. 나 혼자 왔는데. 여러분, 앞에 코란도가 있습니다. 코란도. <laughs> 쌍용이라고 딱 박혀있죠. 와, 신기하네. 여기서 코란도 보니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서양 사람들도 많고 베트남 사람들도 해수욕을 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붕따우 메인 공원이죠. 트리처럼 또 장식을 해놨네요, 이쁘게. 와, 이쁘게 잘 해놨다. 확실히 관광도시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붕따우도 베트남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그런 해변 도시라는 거. 아, 진짜 시원합니다. 이거 바닷바람이 어, 서늘할 정도로 시원한데요.
자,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숙소로 이동해서 짐도 좀 풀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숙소는 열로 적었습니다. 세마이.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네. I wanna check in.
What's your name?
김우택. 음. 일단 방을 한번 볼게요. 이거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이런 캡슐, 이런 캡슐 형태로 되어 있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물이랑은 주는 것 같은데 물론 뭐 라면은 돈 내고 먹어야겠죠. 하여튼 뭐 이렇습니다. 수건도 주고 뭐 에어컨도 나오고, 화장실이나 이제 샤워룸은 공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일단 짐 가져와서 짐 풀고 좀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짐 들고 이거 가방 메고 막 돌아다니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렇게 붕따우 무사히 도착했고, 아, 붕따우에서는 영상을 안 찍을 거예요. 이유는 전에 이미 많이 찍었기 때문에 붕따우 여행 영상은 일단 안 찍는 걸로 하고, 오늘은 좀 쉬면서 여기서 좀 편하게 편집하고, 그리고 내일은 다른 도시로 넘어갈 겁니다. 그 다음 도시는 다음 화에 밝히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염.